사장 양승동, 김호중이 좋은 결말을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고통을 보고 싶지 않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십삼 일 중앙빌딩 개관 이 주년을 맞이한 케이비에스 경영진 내부 논의가 있었다. 이 자리에서 케이비에스 양승동 사장은 대중이 방송을 수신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만들어 홍보 정신을 보여주고 있다. 상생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고 케이비에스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겠다고 밝혔다. 저는 이 년 이상 공영방송사 케이비에스 사장을 맡았고 동기와 의지가 크지만 이 년 동안 대중의 수준을 완전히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몇 가지 결점을 냈고 많은 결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양승동 사장은 코로나 십구 확산에 따른 경영 위기로 올해 예상 영업 손실이 천백구십억 원이라고 말했다. 정말 슬픈 한 해였다. 양 씨는 육 일 케이비에스 뉴스레터에서 일월 일일 수사기관을 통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광고 수익이 목표의 칠십구 퍼센트에 도달했다. 보다 낮은 칠십억 원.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라고 말했다. 콘텐츠 비즈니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로나 십구로 인한 글로벌 경제 위기로 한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면 향후 상황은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양 사장은 추세가 지속되면 올해 당기 손실은 육백이십이억 원, 사업 손실은 천이백칠십구억 원으로 추산된다고 예상했다. 실제 케이비에스가 시뮬레이션을 진행한 결과 획기적 대책이 없으면 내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동안 매년 천백억 원의 적자가 반복돼 누적 적자가 육천백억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다. 양승동은 단호한 외모로 대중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 변화해야 할 때입니다. 더 나은 대중 수용을 위해 변화하자. 특히 재난이 김호중 영상 방송을 중단했다. 김호중의 이미지를 다시 방송하려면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양승동은 케이비에스에 대한 상생과 신뢰 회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라고 말했다. 양 사장은 이번 토론에서 가수 김호중과 관련된 영상 방송 중단의 재앙에 대해 감독들이 정확한 발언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책임을 맡은 부분은 무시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김호중의 영상을 계속 방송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고 밝혔다.
사장 양승동 공유 토론이 끝나.
연기사요. 안소울이 삼 어째요? 우리 호주기는 이가 이 빠져요. 근데 사실 이제 분리되어야 됩니다. 사 그냥 연예인 삼십일 년 차. 방송인로서 또 상담심리학 박사로서 이세는 소 떨어져 살아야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 김호중님이 외로운 것만 생각하시죠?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무슨 얘기냐? 이제 김호중님은 요 한동안은 연예인이 아니에요? 공익이에요? 군인이에요? 그러면 아침에 집에서 최소한 한 일곱 시부터 준비하고 예과 아홉 시까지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면 퇴근해서 다시 또 자기의 또 집에서 생활을 보내야 돼요. 근데 열애는 어때요? 그런 시간 개념이 없어요. 우리 영기씨나 안성씨나 더 열심히 뛰어야 되기 때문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은 우리 호주씨가 어떻게 돼요? 잠을 잘 시간에 영기와 안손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호주님 누가 돌봐지? 아이유 호주 님이 무슨 얘기해요? 이제 삼십 서른이면 옛날 같았으면 장가가서 애를 한센 애써놨어요. 예, 예 이럴 땐 뭐라고요? 걱정도 팔자에 뭐라고요? 걱정도 팔자야 따라하세요. 걱정도 팔자야. 다시 걱정도 팔자야. 원래는 이제 떨어져 사는 게 좋아요. 원래 셋이 같이 살았던 이유는 뭐냐면은 응 스케일 주장, 영기랑 안성울이랑 김호 주희랑 셋이 붙여놓은 게 많아요. 그게 소속사의 장점이에요. 얘기모중 일게 연기 끼고 안성 끼고 왜 그런 선전도 있잖아요. 행거 더블콜. 그러면 김호중 묻고 영기 묻고 안성 묻고 이렇게 셋이 더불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셋이가 스케줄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니저가 이동해서 픽업하고 왔다 다 왔다기도 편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김호중님이 공이잖아요. 고객이면은 에우리 기본 육 년. 이 친구 최소한 밤 열두 시에는 자야지. 아침에 일어나서 공익군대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안성물량 연기는 노래 연습하고 쿵짝쿵짝 하면 밤에 잠을 자요. 못 자요. 아침에 늦게 일어나요. 생활 패턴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무슨 얘기예요? 떨어져 살아야 돼요. 그런데 뭔가 생활적인 안정을 위해서 우리 호주씨는 그 집에서 계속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기라 안손이 또 다른 숙소로 옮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호주인은 누가 될 보내요? 저도 있고 육천 년 육천 영 이건 때도 있고 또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본인이 이제 아침을 차려 먹기가 힘드니까 얘 뭐 잠깐 일을 봐주시거나 어 뭔가 도움을 주시는 우리 이모님이 계실 주도 있어요. 뭐 다양한 상이 있고 또 김호중을 표업하는 매니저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냥 골탑게 예 자기가 혼자서 알아서 챙겨 먹을 수 있는데 그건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냥 초코파이 먹고 그럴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할 때 아침을 챙겨주는 사람은 있을 거예요. 아침이랑 저녁 점심은 구청에서 먹어야죠.
구내식당 싸고 맛있는데 그래야 그래요. 다시 한번 하고요. 걱정도 팔짝 뭐 걱정도 팔자야. 미국의 심리학자 언니 젤 인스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의 주장에 의하면 은 사람이 아는 많은 수많은 걱정 불안 중에 그 중에 구십육 퍼센트는 불필요한 걱정이라고 해요. 딱 사 퍼센트 정도만 해결 가능한 일에 대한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갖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불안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사실은 우리 어르신들, 삿, 우리 어르신들 선생님들이 지금까지 사십에서 여러 가지를 많이 다 하신 거예요. 그니까 내 경험에 비추어서 저 어쩔까. 이제 김호중 점은요. 첫 번째 이야기 했잖아요. 태클을 걸지 마. 그때까지는 뭔가 속에 뭐가 차서 아파. 배신감도 많아에 중기부터 많아. 근데 이게 자꾸 성장을 했어요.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그래서 나귀의 사랑에 코치의 때까지 갔어. 개이게 조항조 씨의 고맙소로 바뀌었어요. 힘들 때는 옆에 있어줄 사람이 누구예요? 투 바로케 아이스페이지 않아요. 그게 고맙쪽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군대 갈수록 뭘 막혔어요. 살았소 살았소 누구 때문에 당신 덕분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김호중님을 위해서는 이사 가는 게 좋아요. 연기랑 안소니, 에이즈 연기란 성우는 연애 삶을 계속 사는 거고 김호중은 잠시 잠깐 군일회 삼공이구로 살아야 돼요. 짜 따랐을 다시 걱정도 팔자야. 다시 걱정도 팔자. 저기 저 몇 번 할머니 안 따라 하세요. 거기서 형이 따라 하세요. 다시 다 써주세요. 갑정도 팔자 걱정도 팔자. 또 한 가지 선애가 오늘 좀 바빠요. 저희 저 어머님이 생신 이래서 코로나 두 군데 오늘 그래도 국내는 구십구 명, 해외 스물두 명에서 백스물한 명 해요. 그래서 그냥 가족끼리 아무도 안 들어오는 골방 같은 해서 그냥 정심 함께 하기로 했어요. 가야 되는데 여러분이 아동성 성소하니까 얘 내가 쉽고 가서 보니까 어 알고 또 뭐가 나 큰 일 난 줄 알았어. 내 그 걱정도 팔자. 뭐라고 걱정도 팔자야. 삽도 한 가지는 안티카페에서 쉬지 구백 장을 반품한다고요. 그 산 영수증도 오셨어요. 그 사람들이 뭐 제대로 된 진실을 얘기한 적이 있어요. 뭐 제대로 진 제대로 된 진실. 여기서 케이씨는 사. 호주의 이억 삼천만 원 많죠. 높은 많이 벌잖아. 그리고 주 두 개 삽입해 주죠. 이게 근거 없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쉬운 나 어때요? 호로 자스가 보거라 아닌 본인이 무슨 대창 막창 직조 아닌데 왜 사람의 그걸 꺼내놓고 막 함부로 막 그런다. 고 말해요. 예 흘러요. 그리고 사. 뭐 영탁하게 사장님 저 이름에 연탄 집게를 주고 다니고 어쩌고 저쩌고 해요. 복실이 엄마도 그래요. 왜 그 멍치는 철물점에서 못 박을 하고 쓴 건데 호비나 작게 먹을 때 쓰는 건데 왜 씨 드릴게요. 예 그때 얼굴 부위를 그리고 왜 옷은 사세탁소 사장님도 아닌데 왜 가위로 그것을 칼로 오려낸 다이에 졸려 부터 예쁘게 올렸는지 하지만요. 대충대충 오려내고 그러고 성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 말을 믿어요. 그리고 혹시 실 일산 영수증이 있어요. 알밤크 말하고 해요. 내가 십 장 토 사주고 여러분들 한 장씩만 더 이상은 되고 아니고 여유 있는 분들 나처럼 열 장씩에서 구십 명 원 더 상구 백 자 그냥 털이에요. 나중에 바이어 없어서 못 팔아요. 뭐 그렇다고 그게 가격이 오른다는 장담은 내가 못해요. 에이 그 내가 오백 자 가고 나는 부자 되게 대신 그게 나중에 한 백만 원까지 올라서 오백 장 두고 있다. 건물 사고 싶어요. 얘 봐도 건물주가 꿈이에요. 죽을 때까지 그게 될지 모르겠네. 암 좀 열심히 할 거예요. 뭐라 그에 따라 요겁 좀 더 팔자야. 아예 오백 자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많이 사는 사람들이 이제 뭘 구백 장 갖고 그런 걱정해요. 반말하면 하라고 해요. 근데 영수주 걔네가 올라가 어때요? 왜 영 교수님 거기에서 안 될 안 들여다보냐고요. 한 대학은 왜 들여다 봐요. 눈이 눈이 썩어버리는데. 여러분들이 대신 캡처해서 주세요. 예금 제가 고발할 때 고소할 때 활용할 거예요. 따라하세요. 걱정도 팔자야. 그 업정도 팔자야. 다시 뭐 걱정도 팔자야. 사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이 걱정을 낳고 그 걱정이 불안을 낳고요. 그 불안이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제 말 들으세요. 사회 이래봬도 씨이오도 상담할 때는 시간당 백만 원 받아요. 제가 침통 받아 세안 받았어요. 따르세요. 그 없죠? 팔자 걱정도 팔짝사 김모 중앙 바라보세요. 얘 연기도 안성훈 더. 얘 인도 만나고 그래야지. 또 중님 군대 생활하는데 여기서 막 발짝 시작해봐요. 시끄럽지 않아요. 에 그리고 혹주님 이제 혼자 살면서 옆에서 왔다 갔다 이 광도 또 하고 또 나한테도 상담해달라고 할게. 내가 왔다 갔다 수 있으면 아무도 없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편하게 안 왔죠? 공채 교수 이제 갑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이따 저녁 열 시 봐요. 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거 없어도 팔짝 거기서도 팔짝 하악 이걸 어떻게 내 이거 알 방송 듣기 재미나게 하지. 유튜브 세기 재미 하기야 뭐 광고도 안 들어오고 말이야. 걱정도 팔자야 걱정도 팔자야. 그리고서 촉촉하지만 하여 거기에 가려운 그냥 하지 보라돌이 옷을 거기 고파요. 그렇게 보다 둘이 곳이 나온다 일조요. 나 옷 입고 안 했는데 옷이 없잖. 우두머리가 될 사람이 다섯 명 옷이랑 이 두 친구가 붙었다. 기존 사주 처방이스 탓 이슈로 채널명을 바꾸었습니다. 좀 더 다양한 주제를 폭넓게 다루기 위해서 채널 이름을 바꿨는데요. 문정 선생님은 변함없이 똑같이 하신다는 곳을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요즘 선생님께서 너무 바쁘셔서 자주 포타고 있는데요. 양의 독학됩니다. 제가 오블리 영상 만든 정동영 때문이다. 최근 정동분이 자꾸 언론 매체에 오르락내리락하며 이슈가 되고 있네요. 그 뉴스를 접하면서 삼삼문정 수식 및 사주 귀의 경악을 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내용 정씨를 아시나요? 정동군이 아내 마스크 출연해서 정신건강의학과 박사와 상담을 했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 손절은 충분 탈충격을 주지 않을까요? 방송을 하니까 채널에 보여주는 것 같다. 왜 그리 좋아요? 꽃이나게 뒤에 기술 좁히는데 만약 방송 출연이 없었다면 어땠을까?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즉 측판 기분이 든다. 중화간다는 쪽 정동근의 이야기를 그린 상담 이사가 가족에게 마음에 털어놓았냐고 묻자 가족들에게는 육 일와는 작은 일이라고 생각듯 소 혼자 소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얘기 아닐까. 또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피곤하면 마 독일 내려가고 싶은 생각이 하동은 보면 사람이 없어 자유롭게 놀 수 있다. 사회 삼십여 들거나 카메라 먼 사람들이 다 쳐다봐서 아무 급할 수 있는 뒤 없다. 이 기사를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도어군이 방송에 출연해서 좋아했던 이보다 방송에서 보여준 경골의 재능을 보고 황하는 팬글처럼 도움을 좋아 한다고 생각하며 도어군은 팬 같은 친구 그런 관계보다는 평범을 친구들끼리 나눌 수 있는 우정을 찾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 나이에 사람들이 일렸어요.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고 있지만 평범한 사람들이 누린 우정과 자꾸 사소한 행복을 부러워하고 있다는 생각이 되며 마음이 짧습니다. 또한 미스트 크롭탑 식스와 형제처럼 친하게 지낸다. 매 악플을 차지해 달라는 붙어있다는 기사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문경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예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잠시 뒤에 그 부분을 직접 들려드릴 텐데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문정 선생님은 어른보다 오히려 어린아이들 사주를 봐야 한다고 주장하시는데요. 왜냐하면 그 아이를 제대로 잘 파악해서 그 아이의 성향과 특성에 맞게 부모가 제대로 이끌어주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의 사주를 반드시 봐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도 오고 삭지풀이를 있는데 문정 선생님은 사조 명약을 깊이 공부한 분으로 신이 들려서 점을 보는 분이 아니며 오르기 사주팔자 글씨 즉 명리학 학문으로 만사족부위를 하는 분이라는 것을 먼저 정확하게 밝힙니다. 정동 군사주를 삼월 일일 녹음회인데요. 운정수생께서 교우관계나 인간관계에 대해서 언급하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자칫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삭제해서 삼월 사일 영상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 문정수님께서 그때 이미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문정선생님 의정동구의 사주풀이를 그 부분을 살려서 편집 없이 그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삼월 일일에 녹음했던 그 내용을 삭제했던 부분을 살려서 편집 없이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강창 놀랄만한 그 내용이 나옵니다. 트로트 신동훈 그 꼬마 있잖아요. 예, 트로트 소년 이 정동원 군외 좀 원한관 한번 이어 너무 어디 내가 내 흐름을 틈 쓰리 찍는 것이 한번 본 것 같아요. 그 친구와 또 아주 이번에 결승에 진출해 있더라고요. 걔 가요 외외가 쭉피 좋아요. 그런가 뭐 하나의 특이한 아이.
특이한 아이라고요. 예외나. 사족 그대로 품 죽은 장소가 타는 사람 어머. 양인이라고 칼을 차고 셔츠. 물어내 굉장히 강한 아예 내일. 근데 여기에서 얘가 지금 할아버지하고 좀 사다 있잖아요. 왜 내 할아버지 손에 자랐대요? 그렇죠. 할아버지 손이 사는 것이 마준 뭐 엄마 아빠 없어요. 스가 지침 오기가 챙지. 근데 막 말고 가버려. 이걸 보러 오셨어요. 아빠 놓은 돌아와서 전향에 이민의 제가 상당 파이가 있을 사주구조가. 내 손아버지는 저 삼넘을 뵙고 내 엄마라는 글씨는 아예 없어요. 으, 그 엄마가 재혼해가지고 이게 이쁘게 있는 것이 또 없어요. 음, 얘는 엄마가 필요치 않는 얘기예요. 고목 그런 것도 있어 선생님의. 예, 뭐 그렇죠. 내 시작할 때 정동 아니면 깜. 홀로 하세요. 사. 근데 우리 또 물을 깔고 안 되어 있어요. 사포 옆으로 물이 또 있어요. 그럼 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죠. 물이 또 있었죠. 그러면은 물이 너무 많은데 어머님께서 금 이군요. 사금 징수 아무리 더 말해줘 사. 안 돼요. 아, 우리 너무 많은 것은 처음 빼라고 있잖아요. 마. 차라리 어머니가 없는 게 그렇죠. 아, 세상에 음, 좋으신 좋아요. 창군 뭐라고 말하기 좀 그런 애쓰신. 근데 근데 사주 구조. 아, 그래요 이게. 이런 사주 구조가인데 있는 만이 쉽게 말 정동영 씨를 나갔고 사. 응원 일을 나가지고 나한테 이름을 지어왔다. 사 그러면 그때 나는 것. 제 말이요. 그 엄마한테. 절대 이 아이는 관 일을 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중학교만 가면 기숙사 보내지. 엄마 옆에 다나도 관리하려 가지마. 짓고 오. 너 말대사. 지금 혼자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녀의 엄마가 도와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 이런 살이 드는 게 어머니하고 떨어져 사는 것이 훨씬 더 학비 짱순이. 좋아요. 해탈 막 간사가 오라면 지 사람이 같이 력을 수 있어요. 어. 아, 절대 안 됩니다. 이래서 오히려 이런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되겠네요. 어, 엄마한테 무시할 것이 아님사. 근데 정복은 이 자체 돌고 내 사주가 내 해오자 놓고 골라야 될 사정이에요. 사 어린아이한테 뭐 무슨 그런 말한 약인 저는 그렇게 써 않아요. 전이야 이름 지루하지 인 엄마한테 이야기해요. 사. 아껴가면 아음 그런 친구들을 한 열 명 이상 사귀라기라. 친구로 옛 친구죠. 옛 친구 존내는 했었습니다. 어쩌 정말로 남편에 대한 비료음 예. 그런 걸 해줄 수 내조를 잘해 있으신 여자를 만나기 주라. 이렇게 말해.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옛날 이난 이 차 그랬잖아가 뭐라 어른들 보고 사주 보냐고. 얘기 들 것을 받고 미드를 해줘야 돼요. 사이 무시야 고를 절대로 본 사람이 또 무엇이 하는 걸 못 끼는 음. 그러니까 그 얘기가 당당하고 굵게 그 여우를 틈에 들어가서 거침없이 나머지는 얼리설 자리 봐 그렇게. 아 그럼 놈네 그럼요. 굉장히 폐를 심한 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사요가 혀를 무시하면 못 견뎌요. 아 그리고 무리한 성격이 나와 볼 수 있는 사진이에요. 음, 으. 그러니까 사 오히려 그냥 얘기로 보면 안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설리 살짜리 얘기가 아니 에이스까지가 지금 다 액만 열네 살이인가 봐요. 그러니 뭐 넘어 칠 급 다른 사람들보다 한때 아이씨 최후 분망한 사람이에요. 사 큰 강물 어때 있잖아요. 왜사? 깨끗니까 뭘 깨끗한 물이고 강물이에요. 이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라고 안 돼요. 큰 지식 요랜들 하고 놀아야 돼. 저렇게요. 왜 그러냐. 깨끗한 물은 큰 물이에요. 강물이 번이사. 근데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들이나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이슬비 안 돼요. 사. 합쳐놓 멋졌어요. 큰 강물을 머리가 원탁에 되었잖아요. 어, 그 안개가 게임을 한번 임 앞귀를 안 짜니까 맘 인용. 사 그러니까 절대로 나이 어린 사람이라고 놀면 안 돼요. 음, 적어도 나열이 자라 뭐 첫 신기하네요. 예이게 꼭속 저보다 나이 많이 멋스러운 트 사. 언어라야 되고 또 도움 욕심이나 여자 욕심을 내서는 절대 안 돼 있어줘야. 보험 열량을 여자의 역시입니다. 돈 욕심을 내게 돼 있거든요. 이 사주가 뭐, 뭐, 사. 그러니까 아까 내가 그렇게 미원의 말을 해본 거예요. 사열어를 친구로 사겨라 사. 또 부모님들이 부분달쯤 그러고 어떤 부모 자리에가 상급자가 앉아 있어요. 그러면 안 좋아요. 포지 선거도 아버지는 지금 돌아오셔서 같이 지낸 고로 알고 이 아버지만 예. 아버지가 갔다가 더러운 어기는 해요. 산이 이 둘이 이제 묶어놓으면 은 이 동원이가 내 아버지가 필요하죠. 내 아버지는 있을 사주에 있어 지금 여자 하면서 돈이거든요. 응원 나겠어 내내 예. 근데 그 똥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아버지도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둘이 딱 나침 아니요. 삽던치는 사회상을 떨어져 있는데 삽 뻗다만 정의만 목할 일이 생겼지가. 으, 얘한테 자리에 할 때요. 아버지 이해를 하고 얘는 아버지는 아버지를 이해할 것 같아요. 아버지가 이제 그 좀 잘해주고 굉장히 노력하나가요. 얘 깔 일어서. 그러니까 꼭 여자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서 얘 꼭 좋은 여자를 만날 거리. 사. 음, 이 여기도 어떤 얘기를 만나니 따서 인생의 승패를 짜오리. 아, 여기는 무또일과 물이 빠르면 범람을 막기 위해서는 크산이 필요하겠죠. 사 큰 사람부터라겠죠. 내내인부터 일간 여자여. 그래야 의물이 안정을 시켰고 나온 있으니까 지름길이 지역에서 아, 그렇겠지만 이, 사사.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오사 대표 출신이 머리를 굴리다 둬요. 이리것 가닥 피엔을 활용해 돈을 벌려고 머리를 굴려.
사 그렇다 이크 조만 되겠구나. 안심사랑이라고 대래 힘으로 바뀌어요. 사 딴 마음으로 바뀌어 요정 마음으로 사. 그러면서 정말 좋아진 사람이 또 아예 이간 은퇴식 미 활동을 해가지고 요네 많이 위에 사랑을 받으면서 사 프로 깨어 우두머리가 될 사람이요. 아, 들어올 때 음식물에 들어 사람이에요. 예, 분명히 많아지고 쓰면 장수와 태어난 사람이라고 있잖아요. 왜네? 우두머리가 태우고 온 모. 앞으로 크게 될 인물이 란 말씀이 지네요. 어, 집가 가르친 일까지 하나요. 음, 난초할 일이 많은 사람이.